이천십팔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엑스포가 개막했습니다. 이번 엑스포는 화장품 뷰티 기업의 수출을 돕는 비투비 중심 비즈니스 엑스포로 구성됐습니다. 부스는 총 이백구십팔 개가 설치돼 엘지생활건강과 더샘 등 국내 굴지의 화장품 기업이 참여합니다. 또한 규모는 작지만 화장품 수출 시장에 견인을 하고 있는 우수 중소기업을 포함 이백삼십오 개 업체가 참여합니다. 엑스포 기간 사십사 개국 사백오십여 명의 해외 바이어와 국내 바이어 천여 명이 찾을 예정입니다. 기업관에 참가한 기업은 일일 육 회 이상 해외 바이어와 수출 상담회를 진행할 예정이며, 유명 유통상품 기획자 삼십 명을 초청해 참가 기업과 일 대일 미팅을 통한 구매 상담회도 진행합니다.
대표적으로는 저희가 수출을 중심으로 하는 엑스포다 보니까요. 기업분들이 제품을 소개할 수 있는 마켓관이 있고요. 그리고 바이어분들과 직접적으로 상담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관을 준비했고, 또 일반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요. 그분들이 정말 화장품을 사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켓관, 그리고 다양한 체험 부스들을 준비를 했습니다.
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형 프로그램도 대폭 추가됐습니다. 엑스포 첫날 오송역 일 층에 마련된 오픈 스튜디오에서는 국내 유명 뷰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파이와 민가든 등의 초청 강연이 열렸습니다. 오송역 곳곳에서는 아마추어 뮤지션들의 버스킹 공연이 열리고 개그맨 팬사인회가 진행됩니다. 이외에도 메이크업과 헤어초크, 헤나 타투, 네일아트 등 다양한 미용 체험 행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
저희가 행사를 오송역에서 하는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그렇게 일반인들이 좀 이런 엑스포에 대한 관심을 좀 유도를 하고 싶은 이유가 컸거든요. 이곳에 와서 화장품이 트렌드가 어떻게 되고 앞으로 어떤 제품들이 더 유망하고 또 현재 어떤 제품들을 또 많이 쓰면 좋을지에 대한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또 다양한 제품들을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우선 참가비 자체가 무료이기 때문에요. 와서, 오셔서 많은 제품들을 사서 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
세계의 아름다움 오송에 반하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엑스포는 오는 이십칠일까지 오일간 KTX 오송역 일원에서 열립니다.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.